네, 숨이 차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여기는 라오스 국경을 5km 정도 남겨둔 곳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표지판이 5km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저 경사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기 아래쪽에는 웅덩이입니다. 웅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호수도 아니고 이렇게 물을 가둬놓은 곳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죠? 저기 저 경사를 따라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경사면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우리 이은주 선수, 예, 여기 목자우가 27km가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 예, 5km 남았습니다. 5km 남겨둔 곳에 도착했고요. 목자우가 27km니까 목자에서 여기까지가 총 32km라고 합니다. 자, 이 오르막을 올라와 보니까 어떠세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한마디로 죽겠습니다.
야, 그래도 나는 계속 밟아 올릴 수 있는 경사라 가지고 그래도 나은 것 같아.
쉬엄쉬엄 가자. 여기 다 산이었는데.
여기는 뭐 비수기지 뭐.
너무 가까이 찍는데.
아니요.
<laughs> 나 가까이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laughs>
비수기에다가 건기에다가 그런 거야. 여기 만약에 여름 같으면 우리 이렇게 못 넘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헉헉대지.
네. 또 습하고 덥고 그래서 못 넘을 수도 있어요.
응. 꺼들어지지.
자, 우리가 올라왔던 길입니다.
대단해요. <laughs> 아까 어떤 남자 브라보 이러면서 가더라.
진짜 대단해. 그래?
<laughs>
이것들이 씨 나한테는 안 해주고 씨.
하는 거 보면은 대단해요.
예, 국경을 3km인가 남겨뒀습니다. 저기 저 길 따라 저기 일행이 뒤에 오는 모습이 보이네요. 저 길 따라 지금 올라온 겁니다. 저 길 따라. 여기 경사면에는 대부분이 옥수수 경작을 합니다. 옥수수. 와, 와, 경치 좋다. 와, 경치 정말 좋다. 네, 드디어 국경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저기 사람들이 앉아 있는 곳이 베트남 국경 검문소인 것 같습니다. 어? 뭘?
무슨 모르지 아닌 것 같은데 거기는. 예, 여기서 카드를 하고 있네. 요 위로 가보죠 뭐. 요 위에 베트남하고 캄보디아 국경 그 비가 있을 거예요 아마. 다 왔어요. 가요. 예?
Lần đầu tiên anh ra đường.
예.
그거를 갖다 어디 대사관에서 좀 알아보고 올 건데 그랬어.
여기 이 국경은 제3국인은 건널 수 없답니다. 그래서 다시 왔던 길을 목자오까지 되돌아가서 손라 쪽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깜깜합니다. 예, 여기서 디엔비엔푸까지 국경도시까지 우리가 차를 빌려서 점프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주인이 오지 않았는데 여기서 잘 되면은 지금 보이는 이 승합차를 타고 디엔비엔푸까지 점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 우선 가격이 또 가격 협상이 맞아야 되겠지만은 어찌됐건 웬만한 가격이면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우선 주인을 기다려보고, 예, 처음에는 저기 보이는 저 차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예, 뭐 다 어떤 아줌마분이 여기를 권해 주셔가지고 여기를 우선은 협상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Hi. <laughs> 예. 예, Hi. Chào. <laughs> 예. 자, 이분이 차 주인인 모양인데 한번 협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ọi chú Trang đâu anh đây. Bảo anh gọi cho anh Long ấy.
Chẳng có anh có biết gì đâu mà điện rồi.
Gọi cho anh Long, Long không biết đâu.
Nóng làm sao biết. À ừ, nóng đi nước ngoài trước đi nhỉ.
Không, Long không biết đâu. Sao anh Long mình không biết thì một chắc là một tiếng cái hỏi.
자, 멘트를 날리세요.
Đây là Nhật nè.
여기 분들이 우리 도와주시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Nhưng mà đưa điện thoại để cho Long Đưa cái này không cho nó nói chuyện với Long.
Có số không?
아니, 알아듣는데 못 알아듣는 거야.
알아듣긴 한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뭔 방법을 강구하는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갈 수 있는 사람이나 갈 수 있는 차량을 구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거기가 장거리는 장거리야.
장거리죠.
오늘 갔다
360km?
Long à?
316km.
16km?
Anh có biết tiếng nước ngoài không nhỉ?
300km 좀 넘는 걸렸다가 오늘 오기에는.
Về phiên dịch hộ em cái. Chả biết nước nào em chịu, không có biết tiếng đâu mà biết.
야.
Ờ nha. À.
Hello? I'm from Korea. Korea. 예, 한국. 예.